자, 이번 시간에는 원운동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그 원운동 중에서도 특히 예측이 간단한 등속 원운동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등속 원운동이라는 건요, 물체가 일정한 속력으로 궤도 운동을 하는데 어떤 궤도냐면은 원궤도 운동을 하는 운동입니다. 근데 말 그대로 등속이니까 속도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속력입니다. 즉 빠르기만 일정하고, 자, 원운동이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원운동의 운동 방향은요, 원의 접선 방향으로 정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자, 여기서 이 포인트에서요, 이 이제 물체가 이제 시계 방향으로 이제 돌고 있을 때 이 포인트에서 물체 운동 방향이 요쪽 접선 방향이고요. 요 포인트에서 물체의 운동 방향은 요렇게 접선 방향입니다. 그래서요, 스피드는 일정할지 몰라도요, 방향은 계속 계속 변합니다. 그래서 얘는요, 등속도가 절대 아니고요, 굳이 따지자면 등속력일 겁니다. 자, 그런 이제 운동을 같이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그래서 운동 방향은요, 원의 접선 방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달라지고요. 자, 힘의 방향은요, 원의 중심 방향입니다. 자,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하면요, 요렇습니다. 지금 이 지점에 있는 이제 물체의 운동 방향 이렇고요. 이 지점에 있는 물체의 운동 방향은요, 약간 이렇죠. 그러면요, 이 두 개의 벡터를요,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하나는 이렇고요, 하나는 거의 이렇죠. 얘가 V final이고 얘가 V initial이 되겠죠. 자, 그러면 델타 V를 구하면요, V final 마이너스 V initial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요 이제 색깔 좀 다르게 해서 요 방향으로 작용하겠죠. 근데 이 방향이요, 이걸 원 방향으로 해보면요, 구심 방향입니다. 대략적으로. 그래서요, 아주 아주 짧은 시간 간격 동안 하면요, 이 속도의 변화 방향이요, 원의 중심 방향, 구심 방향으로 됩니다. 그래서요, 힘의 방향은 항상 원의 중심 방향으로 되고요. 자, 여러분들도 뭐 쥐불놀이라든지 이제 물체에다가 실을 매달고 이렇게 뱅글뱅글 돌려봤을 때 실에다 힘을 줘가지고 돌려본 기억이 있을 겁니다. 그 말은요, 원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고요. 그 힘을 구심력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좀 중요한 속도 두 가지를 배울 겁니다. 자, 뭐가 있냐면요, 원운동의 그냥 속도라고도 일반적으로 얘기하는데요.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선속도를 얘기합니다. 선속도란 건 뭐냐면요, 자, 이 원이요, 요렇게 주위를 뺑글뺑글 돌 때요, 요렇게 튀어나가려는 방향의 속도를 선속도라고 합니다. 자, 속도의 정의에 따라서요, 이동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면 되니까 한 바퀴 돌았으면은 원주만큼 돌았고요. 거기에 이제 t만큼 시간이 걸렸으면 t분의 2파이 r 해주면 되고요. 단위는 당연히 미터 per second가 될 겁니다. 자, 근데요, 각속도라는 개념이 조금 중요합니다. 각속도는요, 각이 얼마나 빠르게 변했는지에 대한 비율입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과학에서는 이제 각도 60분법을 통해서 나타내는 것보다는 이제 90, 이제, 아니, 호도법을 통해서 나타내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요, 360도가 한 바퀴 회전이니까 얘는 호도법으로 하면 2파이가 되죠. 그래서 각속도 오메가는요, 2파이를 이제 주기로 나눈 거, 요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요렇게 되겠죠. 오메가랑 이제 선속도 사이의 관계는요, 요렇습니다. 여기다가 곱하기 반지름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선속도 V는요, 반지름 곱하기 오메가라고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메가의 단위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요. 오메가는 각의 단위입니다. 각. 각은요, 이제 호도법이기 때문에 라디안을 쓰고요. 주기는요, 시간을 쓰죠. 그래서 radian per second가 되는데요. 라디안은요, 이 무차원 물리량입니다. 무차원 물리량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해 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각속도는 radian per second가 됩니다. 자, 계속해서요, 등속원운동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요. 속도의 크기는 일정하나 스피드죠. 근데 방향이 계속 변합니다. 그래서요, 가속도가 일정한 운동이라서 등가속 운동입니다. 그래서 근데 등가속 운동이면요, 힘이 작용해야 가속도가 존재하는데요. 그러려면은 그 힘은 도대체 뭐냐? 구심력이겠죠. 자, 구심력은요, 이렇습니다. 물리2 교과서를 보면요, 증명 과정이 이제 비례식을 통해 가지고 나오는데 그건 참고하시면 되고요. 결과값만 보시면요, 구심 가속도는 A는 R분의 V 제곱입니다. 근데 V는 R 오메가랑 같기 때문에 요거를 이 식에다 대입을 해주시면은 A는 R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요, 이 두 식은요, 정확하게 외워주셔야 되고요. 이렇습니다. 이제 뭔가 두 개가 동일하게 돈다라는 개념이면요, 오메가가 같다라고 해서 A는 R 오메가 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렇습니다. 각각 이 두 개의 식이요, 쓰이는 방식이 다른데, 자, 요런 걸 생각을 해볼게요. 컨베이어 벨트가 이렇게 있다고 쳐봅시다. 얘가요, 이렇게 이제 회전을 할 건데요. 얘가 반지름이 R1이고 얘가 반지름이 R2이면요, V는 R 오메가가 되기 때문에 뭔가 반지름이 달라지면은 V 값도 달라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요, 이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은 얘네들이 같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죠. 그 말은요, 반지름하고 관계는 없이요, 얘네들이 돌고 있는 각이 변하는 비율인 각속도는 동일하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오메가가 일정하기 때문에 이 식에 대해서 분석할 때는 오메가를 통해서 해주면은 이제 분석이 쉬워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제 좀 고급의 물리 가면요, 선속도보다는 각속도를 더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요, 구심력에 대해서 해보면요, 말 그대로 얘는 힘이기 때문에요, F는 MA입니다. 그러면은 이 지금 요 상황에서요, 이 앞에 상황에서 얘가 질량이 M이고요, 원의 중심 방향으로 가속도 A가 작용하면요, F는 MA만큼의 힘이 작용할 겁니다. 근데요, 그걸 이제 굳이 이제 가속도 값을 이제 식을 통해서 대입해 보면은 우리가 구했죠. R분의 V 제곱 또는 R 오메가 제곱이 돼서 R분의 MV 제곱이 되고요. 또는 MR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자, 이거는 여러 번 써보시면은 금방금방 외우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학2에서 이제 배웠을 건데 호도법에 대해서 잠시 볼게요. 호도법의 정의는요, 원의 반지름과 호의 길이의 비율로 각을 정의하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60분법은요, 얘가 1도라고 해도요, 여기에 60개의 다 아주 아주 세분화하면요, 60분이 나오고요, 분 다음에 초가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정확한 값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학에서는요, 60분법을요, 잘 안 쓰고요. 이제 그래서 각을 나타낼 때는 호도법을 씁니다. 호도법은요, 이 원의 반지름 길이 R과 원호의 길이 R의 이제 같으면은 얘를 1 라디안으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각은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요, 얘네들의 비율로 가지고 하기 때문에 L over R 이런 식으로 됩니다. 여기서의 L은 요게 호의 길이가 되겠죠. 호의 길이, 얘는 반지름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과학에서는요, 각을 나타낼 때는 호도법을 무조건 쓰고요. 사인, 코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열역학 할 때 온도를 섭씨 단위를 쓰는 게 아니고요. 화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쓰는 게 아니고 절대 온도 단위인 켈빈을 쓰는 거랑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원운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